어, 인상 쓰면 안 줘요. 응, 줄게. 몇 개? 아니, 이거 먹을 거야?
인증이 만료됐어요.
몇 개?
헤이카카오 앱에서 다시 인증해주세요. 헤이카카오 앱을 설치하고 기기를 연결해주세요.
아니, 몇 개? 몇 개 줘요? 응? 아이니 몇 개?
어, 이거 왜 때려요?
아이니 몇 개?
이거 뭐?
몇 개?
어? <laughs>
몇 개?
어?
몇 개? 아이고, <laughs> 팔짱 끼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
삐졌어.
아이고,
삐졌어.
몇 개?
아까 먹었잖아, 아이니. 어?
몇 개?
어, 엄마 때리면 안 줘.
어이구, 몇 개?
엄마 때려서 안 줘. 어?
몇 개?
말을 해야지, 아이가.
몇 개?
주세요 해야지. 기분 상했어. 어? 기분 상했어.
아이니 기분 상했어? 몇 개? 몇 개 주세요 해야지. 몇 개? 한 개? 한 개?
하나? 아니, 하나?
응, 하나면 돼?
어, 알았어, 하나.
어, 하나 주세요.
하나.
어, 하나. 어?
여기 있네?
<laughs> 오른손에 있잖아. 하나 더?
어? 어, 알았어, 아니, 하나.
어이구. 아, 오른손, 왼손 각각 하나예요.
어, 알았어, 하나.
어?
자, 아니, 하나.
오른손 하나, 왼손 하나였어?
응, 응, 하나.
응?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있네. 아니, 여기 손에 있는데? 어이, 인상 쓰는 것 봐.
오요?
여기 손에 있잖아.
왼손에 있어, 아니나 왼손?
여기 하나 있는데? 어, 빨리 하나 더 줘? 알았어, 하나 더 줄게. 하나만 더 줄게.